안녕하세요. 팔월 십삼일 띠별 별자리 MBTI 조합으로 보는 따뜻한 하루 운세 함께 확인해볼까요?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콘텐츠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쥐띠 양자리 ENFP 열정이 넘칠수록 휴식 타이머를 설정해 에너지 분배. 소띠 황소자리 ISFJ 부탁받은 일은 경계선부터 할 수 있는 범위를 명확히. 범띠 쌍둥이자리 ENTP 논쟁은 짧게 대안 한 줄로 마무리하세요. 토끼띠 게자리 INFJ 마음 쓰이는 이에게 안부 한 통 당신도 가벼워져요. 용띠 사자자리 ESFP 밀린 결제 서명부터 처리해 팀 흐름을 시원하게. 뱀띠 처녀자리 ISTJ 데이터 점검으로 작은 오류를 오늘 바로 수정. 말띠 천칭자리 ENFJ 상대 말을 한 번 더 반복해 확인하면 오해가 줄어요. 양띠 전갈자리 INTJ 감정 섞인 말은 줄이고 사실 해결책만 간결하게. 원숭이띠 사수자리 INFP 이동 동선 최적화로 시간과 체력을 동시에 절약. 닭띠 염소자리 ESTJ 보고서는 핵심 수치 한 장으로 간결하게 정리. 개띠 물병자리 INTP 비판 대신 질문으로 접근하면 더 깊은 답이 나옵니다. 돼지띠 물고기자리 INFP 섬세함이 빛나는 날, 가족에게 다정한 말 한마디를. 오늘의 운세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